감사합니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부활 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쁨과 생명, 구원의 축복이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에게 충만히 임하게 되기를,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삶과 걱정과 고민, 근심과 염려가 모두 사라지고 회복되어지는 복된 부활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이를 통한 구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부활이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저는 부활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부활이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헬라어 원어로 부활이란 말은 다시 살아난다는 뜻도 있지만 회복하다 또는 원상태로 돌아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그저 단순하게 육체의 생명만을 찾으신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늘나라의 원상태를 회복하신 것이고 우리 인류와 모든 피조물을 아담이 타락하기 전의 상태로 되돌리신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바울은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다라고 말합니다. 사망이란 원래 하나님의 창조 계획엔 없던 것입니다. 태초엔 죽음이란 개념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생명나무 실과를 동산 중앙에 두고 그것을 먹으면 영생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께서 금지하셨던 선악과였습니다. 생명나무 실과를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계명과 인류를 향한 창조 질서를 어기고 금단의 열매, 불순종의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사망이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따라서 사망이란 하나님의 심판이요 형벌의 증거입니다. 부활이란 이 사망에서 다시 회복하는 것이요 원래 창조 질서로 돌아가는 겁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이 그리스도의 피, 피로 대가가 치러졌음을 선포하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회복이요 치유입니다. 아담이 타락하기 전의 상태, 사망이 임하기 전의 상태로 우리 영혼을 되돌려 놓으신 것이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 안에 있는 사람, 아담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류는 사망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사망 가운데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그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이 주어져서 창조 때의 원상태로 우리가 돌아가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마음에 믿고 부활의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과 구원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사람은 누구든 영생이 회복되고 창조 질서가 회복되어서 태초에 순수하고 지고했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생을 누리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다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부활절 아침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심을, 확신하게 됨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생명과 기쁨이 흘러 넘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과 건강, 가정과 사업과 일터 가운데 진정한 회복과 감사와 축복이 흘러 넘치는 부활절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요, 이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도 똑같이 세상에서 어려움 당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교통사고 안 당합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질병에 안 걸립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어떤 사건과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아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인류가 전 지구적으로 똑같은 조건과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상황 속에서 살 수밖에 없고 똑같은 사고, 사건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다른 게 뭡니까? 그 안에서 부활 생명이 있다는 말이에요. 내 안에 있는 부활로 인해서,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있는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 부활로 인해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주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천국이 내가 죽어서 갈 천국이 오늘의 삶 속에서도 체현되는 것. 그래서 내 심령 깊숙이 천국이 임하고 이 천국으로서 세상에 당하는 그 모든 슬픔과 역경과 고난과 환난 이겨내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 샬롬의 은총을 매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근원이 되는 것이 바로 부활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활로 인해서 여러분의 모든 삶의 반경들, 여러분 모든 삶의 고난들, 여러분 삶의 모든 역경과 아픔들이 치유함받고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견뎌내고 모든 것을 덮어버리고 천국의 기쁨과 감사와 은총과 축복과 생명과 구원으로서 승리하게 되는 부활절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고백합니다. 여기서 첫 열매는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만 하는 소산의 처음 열매를 말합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첫 열매 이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 이후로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은 모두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바울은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죽어도 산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둘째 사망의 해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첫째 사망, 육신의 사망이에요. 이것은 모든 사람이 똑같이 당하는 그런 사망입니다. 그런데 둘째 사망을 갖는 사람이 있고 둘째 생명을 얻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둘째 사망, 영혼의 사망이에요. 즉 지옥의 형벌이란 말입니다. 죽어서 지옥 가는 사람을 일컬어 요한계시록에선 둘째 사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죽어서 천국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바로 구원받은 사람, 영생을 얻은 사람, 영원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람, 바로 그리스도인들만이 가질 수 있는 이 부활의 특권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것을 증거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죽어도 살게 됩니다. 모든 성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과 능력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더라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것. 그럼, 그러므로 오늘 우리 안에 또 다른 생명이 들어 있다는 말이에요. 내 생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오늘 내 안에서 꿈틀거리며 살아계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비록 첫째 사망을 따라 세상 원칙에 따라 원리에 따라 죽더라도 그러나 우리 영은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 안에 또 다른 생명이 있는 사람과 내 안에 또 다른 생명이 없는 사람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내 안에 예수님이 부활 생명을 가진 사람과 내 안에 부활 생명이 없는 사람은 삶이 맺는 열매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무는 열매로 할 것이다. 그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의 믿음은 열매로 보여질 것이다 말하는 거예요. 진정으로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따라 생명나무의 과실을 맺겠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면 나는 둘째 사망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둘째 사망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나무는, 그 믿음은 열매로 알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으로 부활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부활 생명과 구원에 참여한 사람이라면 부활 생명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내 삶 가운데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사람과 부활의 생명이 없는 사람은 절망과 고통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요. 차원이 다른 겁니다. 내 안에 부활 생명과 능력이 있다면 세상에서 어떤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역경과 절망적인 사건을 만난다 할지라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초대교회 성도들 어떻게 순교했습니까? 로마 군인들에게 가족이 잡혔을 때 잔인한 로마 군인들은 자식들 먼저 죽여요. 절대로 부모를 먼저 죽이지 않아요. 배도를 유도한단 말입니다. 배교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져다가 십자가 형상 가져다 침 뱉고 발로 밟으려고 그래요. 부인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황제가 나의 우상, 신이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그래요. 배교를 강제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네 자식들부터 죽인다. 여러분, 부모가 가장 약한 게 자식이잖아요. 자식이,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는 거예요. 가장 약한 고리가 자식이에요. 근데 자식 죽인다는데 어떻게 이겨낼까요? 물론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배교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자식을 살려야죠. 혹은 내 생명 살아야죠. 그런데 이것을 거꾸로 뒤집어 보면요, 영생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지옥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심판주고 심판주고 심판주로 계시다는 이 예비, 예비하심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인하죠. 그런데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 진짜 천국과 지옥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으로 영접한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대답했는지 아세요? 얘들아, 잠시 후에 천국에서 보자. 이러고 죽어갔대요. 자식이 먼저 죽었는데 부모가 살겠어요? 기꺼이 죽음, 죽음으로 이르죠. 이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잠시 뒤에 천국에서 보자. 마라나타의 소망. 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게 뭡니까? 부활 생명이에요. 내 안에 부활 생명이 있으면 우리도 오늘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영성이 약해지고, 왜 마귀의 밥이 되고 사단에게 지고 어둠 권세에 농락당하고 세상에 따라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고 마귀가 주는 그 금잔을 들고서 번쩍이는 금잔 가지고 아주 화려한 옷을 입고 이 음녀가 내미는 그 금잔을 왜 그리스도인들이 마실까요? 왜 그 영혼을 볼모로 해서 어둠 권세에 참여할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부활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활 생명이 있다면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게 될 것이고 우리를 위해 천국과 지옥을 예비해 놓고 계시다는 그 심판주이신 하나님을 믿을 텐데, 이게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야성이 없는 거예요. 강한 십자가 군사가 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성도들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지금 현재 삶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적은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가는 사람이 적을 것이다 말씀하세요. 소수일 것이다. 근데 이 말씀을 누구한테 하셨습니까? 제자들에게 하신 거잖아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신 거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적다라는 말씀은 뭡니까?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오십 퍼센트보다, 오십 퍼센트보다 많으면 많다죠. 오십 퍼센트보다 적으면 적은 거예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런데 우리 중 절반은 천국에 가고 절반은 지옥에 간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절반도 안 되고 소수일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하면요, 저는 사실 다른 기도 제목 다 차옵니다. 우리 성도들의 구원, 성도들의 구원, 그거 외에 더 중요한 게 하나도 없어요. 세상에 뭘 가지고 여러분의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그리고 그 구속함의 은총과 부활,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부활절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총입니까? 그러나 진정한 부활 생명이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는 죽고 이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야죠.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경험해야죠. 그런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내게 자랑할 것이 없다. 세상에 속한 모든 건 내, 다 내가 배설물로 여긴다. 오직 푯대를 향하여 내가 달려간다라는 바울의 고백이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는 오늘 아침 우리의 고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가요. 그래야 우리가 영생을 얻어요. 그래야 우리도 부활 생명에 동참하고, 그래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야 우리가 둘째 사망의 해를 맞지 않아요. 그래야 우리가 마귀 세상, 마귀 사단의 권세에 승, 승리하고 세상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과 힘과 능력이 주어지는 겁니다. 이 부활 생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강하게 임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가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이 고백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두 아들이 불에 타 죽은 후에 다시 일어서서 쓴 시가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이에요. 결혼식을 앞두고 사랑하는 약혼녀가 죽었을 때 상심을 듣고 쓴 시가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사랑하는 내 딸을 배사고로 잃고서 낙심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다가 쓴 시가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찬송 사백십삼 장입니다. 눈앞에서 남편을 사고로 잃고서 낙담 가운데 다시 일어나서 쓴 시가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찬송 오백사십이 장. 사위를 잃고 쓴 시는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찬송 사백사십이 장. 한쪽 팔을 전쟁 중에 잃고 쓴 시는 찬송 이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한쪽 팔을 전쟁 중에 잃었는데 뭐라고 고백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이게 팔 한쪽을 잃고 나서 쓴 사람이 쓴 시예요. 왜요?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요. 부활 생명이 있으면 고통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쓴 시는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찬송 사백십팔 장. 이렇게 찬송가에는 수많은 믿음의 고백들이 들어있어요. 왜요? 부활 생명을 경험하기 때문에요. 그러면 부활 생명이 오늘 우리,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가 오늘 우리도 그 부활 생명을 경험하고 있다면 우리도 이런 믿음의 찬송시를 쓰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이런 찬송시를 쓰게 만드시는 거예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죄짐 맡은 우리 구주, 내 평생에 가는 길 구주 예수 의지함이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아 하나님의 은혜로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쉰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뭡니까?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부활 생명으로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믿음의 선배들이 쓴 시예요. 지금 이 자리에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 역경과 고난, 괴로움 가지고 나오신 분이 있습니까? 바로 여러분 안에 부활 생명이 들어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부활 생명이 있으면요, 이겨내는 거예요. 견뎌내는 겁니다. 버텨내는 거예요. 승리하는 겁니다. 슬프고 아프고 괴롭고 절망스러운 거 다 똑같다 할지라도, 하지만 부활 생명이 나를 붙들어서 나를 하늘의 높은 곳으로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누려야 할 부활의 현재성이에요. 주님의 부활은 그때로 끝난 게 아니라 오늘 우리도 주님의 부활을 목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 속에 다가오는 수많은 고통과 아픔과 절망 속에서도 부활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부활 생명으로 승리하는 부활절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